오늘은 나아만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 것이 지혜로우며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보고 배우고자 하는 것입니다. 나아만의 집에 불쌍한 계집 아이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는 아람 사람들이 떼를 지어서 국경을 넘어 예루살렘으로, 아니, 이스라엘로 쳐들어가서 그래서 나이 어린 계집 아이를 납치해 와서 그리고는 그 아이를 나아만 장군의 아내를 수종드는 몸종으로 살게 했습니다. 이름이 밝혀지지 않는 납치당한 이 아이, 작은 아이, 계집 아이, 아무도 그를 상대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나아만이 문둥병이라고 하는 인생의 절대절명의 문제에 부딪히자 아마 어쩌면 쉬쉬하면서 아무도 모르게 이런저런 방법으로 병을 고쳐보려고 힘쓰고 애쓰고 노력하지 않았겠습니까? 아내의 몸종이 되어 수종들던 이 납치당한 작은 계집아이가 어느 날 숨겨진 가정의 비밀을 듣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염려하고 근심하고 쉬쉬하면서 마음 아파하는 그의 주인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우리 남자 주인이 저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지자가 되어 일하는 엘리사를 만나면 이 문제를, 이 지병을 고침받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텐데요 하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날따라 왜 일인지 모르게 나아만의 아내가 납치당하여 아무도 상대하지 않는 몸종 작은 계집아이의 이야기를 그날따라 귀 기울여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자기 남편 나아만에게 오늘 납치하여 몸종으로 수종드는 작은 계집아이가 이런 말을 합디다 하고 들려주었더니 그날따라 나아만도 가진 방법으로 병을 고쳐보려 했으나 고침받지 못하고 전전긍긍하던 나아만에게 아내로부터 들려지는 이야기에 귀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아람의 왕에게 찾아가서 아뢰었더니 왕도 그날따라, 특히 왕이 크게 여기고 왕이 존귀 여기고 왕이 그 손을 의지하는 사람이 나아만으로 그렇게 성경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임금도 나아만의 숨겨진 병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가진 방법으로 고쳐보려고 왕이 가지고 있는 모든 권력을 동원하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고치지 못하고 해결하지 못하는 이 난제 가운데 전전강하고 있는데 나아만을 통한 이 이야기에 아마 귀가 솔깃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람 임금이 옳거니 내가 편지를 써주겠습니다 하고 친서를 주면서, 그래서 국경을 넘어 이스라엘 땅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찾아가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삶의 비길이 있습니다. 문제 해결의 열쇠가 있습니다. 나아만, 나아만의 아내, 아람의 왕, 그들은 건강의 문제, 질병의 문제, 난제를 안고 이걸 해결해 보려고 가진 방법으로 힘쓰고 애쓰고 노력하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아무리 힘쓰고 애를 써도 해결할 수 없는 난제입니다. 그때까지는 눈여겨보지 않고, 그때까지는 마음에 두지도 않고, 그때까지는 들으려고 하지 않았던 납치당한 몸종 작은 계집아이의 이야기를 무시하고 살았지만, 문제가 심각하고 어려워지고 가진 방법을 했으나 해결되지 않는 마지막 막다른 길에 그날따라 귀가 열리고 마음이 동한 것입니다. 그들 주변에 많은 세상에 가진 이야기들이 들리지 않았겠습니까? 이 약을 쓰십시오, 이 병원에 가보세요, 이 의사를 만나보세요. 가진 좋다는 이야기가 귀에 다 들어왔던 거예요. 하지만 그 모든 세상 이야기를 털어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일은 더 심각해졌습니다. 마지막 비로소 납치당했지만은, 몸종이지만은, 작지만은, 계집아이지만은 그가 들려주는 하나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은 것입니다. 여기 납치당했다, 몸종이다, 계집아이다, 작은 아이다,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 이야기를 들려준 것입니다. 그는 고향 에루, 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 대한 사건들을 어쩌면 눈으로 보았는지 귀로 들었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를 알았던 것입니다. 그걸 털어놓은 것입니다. 그걸 알려준 것입니다. 그걸 귀띔한 것입니다. 이게 복음 전파인 것입니다. 하나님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드디어 세상 이야기를 듣던 그들이 귀를 막고 이제 하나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받아들였더니 마음이 동하고, 그래서 인생의 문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세상에서는 방법이 없는 절망적인 문제를 해결받았던 것입니다. 힐탑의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문제를 해결해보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잘 좀 되어보려고 이 모양 저 모양 이 사람 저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정보 자료를 활용하면서 바둥거리며 애썼지요. 아직도 그 문제가 해결되지 못해서 얼마나 힘들고 어렵습니까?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십시오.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 말씀을 받아들이십시오. 그 말씀에 아멘하고 순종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드디어 나아만은 임금이 써주는 편지를 들고, 그리고 은 십 달란트, 금덩어리 육천 개, 고급 브랜드 의복 열 벌 바리바리 싸들고 국경을 넘어 찾아갔습니다. 그런 찾아가면서 생각하고 마음먹기를, 내가 가면 달려나와서 내 상처에 손을 얹고 안수하며 기도해 줄 것을 기대하고 먼 길 마다하지 않고 찾아갔습니다. 불언천리 찾아갔지만 엘리사의 문 앞에 갔을 때 엘리사가 나와보지도 아니하고 돌아가세요. 돌아가면서 가는 길에 요단강에서 일곱 번 목욕이나 하고 가세요. 순간 나아만은 화가 치밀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노하여 돌아갈 때 분노하여 그랬습니다. 내 생각에는 달려나와 환대하고 안수하고 애절하게 기도해 주기를 고대하고 찾아왔건만 문전박대하자 그래도 내가 아람 왕국의 군대 장관인데 나를 이렇게 무시하고 멸시하고 천히 여기다니 하고 성질이 난 것입니다. 내 생각에 맞지 않다고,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지 않는다고, 섭섭하다고 입이 나온 거예요. 만일 나아만이 자기 생각에 어긋나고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자기 성질대로 투덜거리다가 돌아갔다면 그의 인생은 저주의 질병으로 끝장났을 것입니다. 그는 노하여 분노함으로 씩씩대며 돌아가는데 그를 수행했던 이제는 종들, 종들. 평소에는 그들의 말에 별로 귀를 기울이지 않았지만 수행하는 종들이 이구동성으로 말하기를, 장군님, 더 어려운 일을 시키면 하지 않았겠습니까? 얼마나 쉽고 간단합니까? 생각을 바꾸고 마음을 고쳐먹고, 그래 맞아, 더 크고 더 어려운 일 시켜도 할 텐데, 아 이건 뭐 너무 간단한데 한번 해보지 뭐. 그리고 일곱 번을 목욕했더니 세상에 어린아이의 살결처럼 깨끗해졌답니다. 여러분, 여기 또 두 번째 비결이 있는 것입니다. 내 생각하고 달라도 내 마음에 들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아멘 하고 순종하는 거예요. 이게 신앙인 것입니다. 여기에 열쇠가 있는 것입니다. 힐탑의 성도 여러분, 먼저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둘째는 그 말씀이 내 생각이나 내 사상이나 내 철학이나 내 마음에 들지 않아도 아멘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길 뜻대로 되는 인생이 뭐가 있습니까? 인생을 살아간 사람들의 이야기, 고백을 들어보면 다 인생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실패하고 싶은 인생이 어디 있으며 망가지고 싶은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후회하며 살고 싶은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하지만 죽음의 문턱에서 다 후회하는 거예요. 다 후회하는 거예요. 끌끌끌 그리고 후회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따를 때는 자기를 부인하고, 그 말은 네 생각 버리고, 네 감정 버리고, 너의 취향 버리고, 네 생각하고 달라도 마음에 들지 않아도 믿고 따르라, 그 말이에요. 자기가 살아서 오만하고 교만하고 거만한 마음으로 거들먹거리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내가 일국의 장군인데, 임금의 총애를 받는 대단한 인물인데 날 이렇게 문전박대하고 날 천히 여기고 날 사람 대접하지 않고 날 무시하다니 섭섭해지고 입이 쭉 나온 거예요. 만일 그가 그랬다면 끝장났을 것입니다. 내 생각에 맞지 않아도, 내 마음에 들지 않아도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에 믿음으로 아멘하여 여러분의 삶의 문제가 하나님으로 인하여 해결될지어다, 복될지어다, 허리가 펴질지어다, 얼굴을 들 수 있게 될지어다, 호주머니도 두툼해지게 될지어다. 나아만이 믿고 순종했더니 욱하고 솟구쳐오르는 분노의 감정을 꺾고 옆에서 하자는 종들이 얼마나 쉬운데 해보세요 해보세요 하는 말에 마음을 고쳐먹고 생각을 바꾸고 그래 해보자 하고 따랐더니, 순종했더니 어린아이처럼 깨끗함으로 천형의 질병, 나병, 문둥병의 고침을 받고 건강한 남은 인생을 살 수 있게 됐습니다. 얼마나 훌륭했겠습니까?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아마 상상할 때, 돌아갈 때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가지 않았겠습니까? 힐탑의 성도 여러분, 교회 나올 때 여러분 죽을 상 똥꼴상으로 나와도 응답받고 여러분들 다음에 나올 때는 싱글벙글하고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나 앞에 와서 죽을 상대가 감독님 이러지 마시고 신이 나가지고 와서 아유 하고 춤을 추며 자랑할 수 있는 삶의 문제가 해결되고 웃고 노래하고 춤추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나아만은 아, 고침을 받고 돌아와서 엘리사에게 고백합니다. 여호와가 하나님이신 줄 이제 알았습니다.
앞으로는 내가 다른 신 섬기지 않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예배 드리겠습니다. 나아만의 믿음이 신유를 체험하면서 성숙한 믿음으로 성장한 것입니다. 그리고는 감사를 드리는 거예요. 엘리사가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이 날 들어 쓰시는 것으로 행복합니다. 내가 받을 수 없습니다. 나아만이 아닙니다 하고 강권하여 고침받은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커서 엘리사에게 감사의 사례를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칠 장에 보면 열 명의 문둥병자가 고침을 받았는데 다 집으로 가고 오직 한 사람이 달려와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사례했습니다. 문둥병자가 가진 게 뭐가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그때 아홉은 어디 있느냐? 팔머라고 하는 미국의 이 차 대각성 운동의 주역이었던 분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고도 감사치 않는 것은 무례하기 짝이 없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으면 감사해야 됩니다. 하지만 그 일에 쓰임을 받은 엘리사가 나는 결단코 너의 재물을 취하지 않겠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 장 팔 절에 너희가 병자를 고치며 너희가 문둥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되 거저 받았으니 거저 줘라. 하나님의 은혜는 거저 나누는 것이지 하나님의 은혜를 핑계로 돈을 착복하는 것은 구약 성경과 예수님의 가르침과 감리교 전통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복음의 정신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해 줄 테니까 돈 얼마나 가져와 이따위 하는 것 말이에요. 초대교회의 이레니우스라고 하는 분이 이단 반박이라는 글을 썼습니다. 그 글에도 보면 우리 가운데 제대로 걷지 못하는 자, 병든 자, 심지어는 죽었던 자가 살아나기도 하지만 그것 때문에 돈을 거두는 법이 없었다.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이 말이에요. 웨슬리 목사님도 거의 저널에 일기를 쓰면서 틈틈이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야 한다.
미국의 대각성 때에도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부모님으로부터 상속받은 것, 주어진 것들, 그것으로 쓰면서 다 헌신하는 거예요. 힐탑의 성도 여러분, 위대한 바울이 믿음의 아들 디모데한테 편지를 쓸 때도 삼 장 팔 절에 교회에 일꾼을 세울 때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않는 사람을 세워야 한다. 믿음의 아들 두 번째 아들 디도한테 편지를 쓸 때에도 교회의 기둥을 세울 때에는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않는 사람을 세워야 한다 했습니다. 오늘 이 세대를 살아가는 우리 힐탑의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삶의 문제를 다 해결받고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면서 사는 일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때에 그 모습을 지켜본 게하시가 결국은 엘리사가 받지 않고 가져왔던 예물을 도로 싣고 돌아가는 그 모습을 보고 게하시가 씩씩대면서 말하기를, 내가 쫓아가서 무엇든지 받아 챙겨야겠다. 그리고는 길떠난 나아만을 뒤쫓아가는 거예요. 그리고는 아, 우리 선생님이 저 산골짝 두메 산골에서 공부하러 유학 온, 에브라임 산지에서 공부하러 온 생도가 둘이 있는데 춥고 배고파 돈이 없어 쩔쩔매. 그러니 은 한 달란트 옷 두 벌만 주세요. 그랬더니 나아만이 또 강권해서 은 두 달란트 그리고 옷 두 벌을 주었습니다. 돌아오면서 숨겨놓고 스승 엘리사 앞에 섰습니다. 엘리사가 묻습니다. 어디 갔다 오니? 아무데도 갔다 온, 가, 가, 가지 않았어요. 엘리사는 이미 영안으로 보고 있었어요. 여러분, 여기 복음의 가르침, 예수님의 말씀, 구약 성경부터 흘러오는 하나님의 은혜는 거저 받고 거저 주는 것인데, 나아만은 그 틈바구니 속에서 씩씩대면서 더러운 이걸 탐하다가, 그 더러운 일을 탐하니까 뭡니까? 자기 한 것도 없는데 씩씩대면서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거짓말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언제 엘리사 선생님이 그 말을 했습니까? 거짓말을 하기 시작해요. 거짓의 영이 역사하는 거예요. 신앙 양심을 속이고 숨겨놓는 거예요. 나아만한테도 거짓말, 스승한테도 거짓말, 숨겨놓고는 시치미를 떼는 거예요. 신앙 양심을 버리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하는 엘리사의 수제자가 되어서 그 영역을 이어가는 위대한 미래가 보장된 게하시, 거짓의 영에 탐심의 양심을 팔아먹었더니 나아만의 문둥병 저주가 그에게 임하고 자기만 저주받을 뿐만 아니라 죄 없는 자녀에게도 문둥병이 상속되어서 저주의 집안이 되고 말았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이 하는 것입니다. 우리 힐탑의 성도 여러분, 성경적 가르침, 예수님의 말씀, 웨슬리의 정신으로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시며 삶을 복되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으로 많은 어려운 사람들에게 거저 베푸는, 거저 나누는, 거저 도와주는 사랑의 큰 일꾼으로 우뚝 서는 자랑스러운 멋진 힐탑의 성도들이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